보면 볼수록 귀엽습니다.
아, 야, 학생! 이거 누가 사냐고, 쏴숨을!
슬씨님 백코인 딜습 딜이 안 나와서 안 습.
자, 딜습 쏴숨입니다. 선생님, 경고입니다.
직업장미들 비계 사실래요?
외장 이게 이딴 걸 누가 사? 자, 이렇게 홍보 효과가 있습니다. 팔렸어요, 여러분들. 놀랍게도 2단계. 자, 딱 말씀드릴게요. 이거 쏴숨이에요. 아시겠어요? 아, 네, 얘 나한테 100개 더 싸야 돼, 진짜. 내가 홍보 10번 넘게 했어. 너 이거 만약에 입찰 뜬다? 나한테 홍보비 줘야 돼, 이거. 야, 쏴숨 입찰 들어왔다.
님 100코인. 성커 두 글자 무난히 예쁘다 이응지은.
아니, 하나도 안 이쁜데? 딱 말할게, 성커. 쏴숨이야, 이거. 그래, 쏴숨이 나. 이거보다.
순애님 100코인. 장원영 실눈 뜨고 보면 장원영 많단.
아, 지랄하지 마. 개. 아니. 어?
고양이 거 보다가 빡김 존나 중독되네.
여러분, 실눈 뜨면 장원영 느낌이다, 진짜. 여러분, 약간 실눈 뜨고 봐봐. 진짜 장원영으로 보여. 이 정도면 노력했다, 장원영.
키네 SIS 올라왔다 입찰하자.
나보고 이딴 걸 사라고 지금 키네스. 아니, 이게 키네랑 뭐가 다른데, 님들.